신명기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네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고 너와 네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그러나 그 짐승이 흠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잡아들이지 못할지니 네 성중에서 먹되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같이 먹기를 노루와 사슴을 먹음같이 할 것이요 오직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지니라. 아멘. 금주 제목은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자 말씀입니다. 십오 장의 일 절에서 육 절에 보면 칠 년 이상의 빚진 자에게 탕감해줘라 말씀이 나오고 칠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은 가난한 자를 도와줘라. 그리고 십이 절에서 십팔 절 지난주죠. 남녀 종들을 풀어줘라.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 없으면 이 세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오늘 말씀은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려라. 이렇게 되기까지 말씀 순종 가운데 하나님 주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는 날마다의 풍성한 응답들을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이 말씀이 각인되어지면 소와 처음 난 수컷을 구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왜 드리라고 합니까? 소유가 누구 것인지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처음 난 것은 하나님 것이라는 겁니다. 그럼 처음 난 것만 하나님 겁니까? 이 우주 전체가 하나님 건데요.
처음 난 것이 하나님 거라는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바로 유월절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장자의 죽음 가운데 장자들이 안 죽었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구별해 주시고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들은 죽었습니다. 그래서 첫 새끼를 드리는 초태생은 하나님 거다. 하나님 것을 구별하는 중요한 일이 저와 여러분의 언약이 되길 바랍니다. 구별된 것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소와 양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장자의 재앙에 죽을 때에 죽음을 당하지 않고 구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이렇게 초태생을 드리게끔 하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잖아요. 애굽에서 은혜로 건짐받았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삶 가운데 나의 첫 것은 항상 드릴 수 있는 하나님과 나와의 약속을 항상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평안이 오고 축복을 누리고 응답이 풍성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해서 그렇고 안 해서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은 언제든지 말씀을 먼저 주시고 말씀을 성취하시는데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이 말씀 성취의 응답 가운데 있기를 바라는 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첫 새끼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날을 항상 마음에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첫 수컷을 구별하여 십구 절에 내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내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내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고. 얘 부리지 말라 그럽니까? 부리면 경제가 나오거든요. 털을 깎으면요, 옷을 만드니까 또 이게 돈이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중심 두지 마시고 먹는 거 욕심내고 다른 것을 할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처음부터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은혜 가운데 말씀해 주시는 거죠. 여기서 깨달을 게 뭡니까? 십일조가 가르치는 모든 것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 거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거라는 의미를 알면 이 땅의 신앙생활이 참 평안해질 겁니다. 하나님 거라는 것을 안다면 뭡니까? 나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의미잖아요. 다른 농작물과 함께 일 년에 한 번, 두 번 정도 십일조를 위해서 이 구약시대에는 중앙 성소에 방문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첫 새끼는 부리지도 말고 털도 깎지도 말라 그랬어요. 여기에서 우리 하나님은 무엇을 배우기를 원하시느냐? 거룩함을 배워야 되는데 거룩함뿐만 아니라 일도 안 시키고 털도 깎지 않으니까 재정적인 희생도 따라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재정적인 희생도 감내하기 위함을 말씀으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손해보는 것 같고 뭔가 밑지는 것 같은데 사람이 못 알아주면은 씁쓸하겠지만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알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압니다. 그 첫 새끼가 하나님께 십일조로 바쳐질 때까지 잘 관리하고 키우면서 구별된 삶, 거룩한 삶에 대해서 배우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첫 새끼를 하나님께 드리고 온 가족이 함께 고기를 먹으면서 기쁨을 나누게 하시는 거지요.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속을 위한 어린 양으로 구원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육신, 인간의 옷을 입으시고 성육신하셔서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하나님 만나는 길, 이 땅에 살아가면서 수많은 재앙들, 그리고 사단에게 붙잡힌 사망의 권세까지 하나님이 택한 모든 백성들 살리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것, 그것을 믿는 날이 우리에게는 구원의 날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생각하면 기쁨과 감사와 이것을 꼭 전달해야겠다는 사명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리에게는 신앙생활이 되는 겁니다. 출애굽을 통한 구원의 근거, 첫 새끼는 희생물로 바쳐야 한다. 모든 생명이 여호와의 것임을 고백하게끔 우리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아까운 게 아니에요. 생명의 창조주는 하나님이신데 이분이 나의 아바 아버지시다. 사랑하는 부모님에게 내 거 드릴 수 있는 거는 부모를 그만큼 귀하게 여기면 있는 거 다 드리고 싶은 게 자녀 마음 아닙니까? 사랑하는 자녀는 우리 부모가 살아생전에 건강하시고 드시고 싶은 거 마음껏 드시고 하시고 싶은 거 행복하게 하시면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현장 살리는 건 지극히 당연하고 후손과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하면서 신앙생활로 늘 영적인 삶을 살다가 가시기를 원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자녀만 그럴까요? 부모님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거를 전부 다 하나님 자녀가 누리면서 살기를 원하거든요. 마음껏 축복하고 마음껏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받기에 합당하신 것을 고백하는 거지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일 시키지 않고 털을 깎게 하지 않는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진정으로 드려야 되는구나. 그러면 뭐예요? 깨끗하게 준비해야 되잖아요. 이 드린 것을 우리 하나님이 받고 나서 제사장에게 다 돌려주셔요. 그러면 이 돌려드린 거를 제사장과 그 가족들이 함께 거룩한 하나님을 생각하고 오늘까지 부어주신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면서 각자에게 임한 하나님의 역사를 나눌 때 이 모임이 이 땅에서 최고 멋있는 모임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고백하지요. 아, 주신 것도 하나님인데 드리게끔 마음 주신 것도 하나님인데 이 또 받았던 거를 다시 돌려줘가지고 거룩한 자리로 모이게 하셔서 더더욱 영육간에 풍성케 하시는구나. 이 자족하고 풍성을 누리는 이 비밀이 주안교회 모든 성도님에게 항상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면 이십 절입니다. 너와 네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매년 가죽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 중한 성소로 가져와 하나님께 제물로 바쳤잖아요. 이제 제물로 드렸으니까 태우니까 향은 하나님이 받으시고 나머지 것은 가족과 함께 다 먹게 하셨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감사하기 때문에 감, 나도 감사, 너도 감사, 옆에 있는 사람도 감사하면 감사가 풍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는 입술을 열 때마다 좋은 것도 감사, 안 된 것도 감사, 되어질 거 감사, 항상 입술에 감사를 달고 살면 하나님이 인생을 하나님의 역사로 책임져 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지면 따라오는 두 번째가 뭐냐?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생명의 창조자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이십일 절 그러나 그 짐승이 흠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잡아들이지 못할지니. 이십이 절 네 성중에서 먹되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 같이 먹기를 노루와 사슴을 먹음같이 할 것이요. 이십삼 절 오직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지니. 부정한 자도 언약 백성의 일원으로서 하나님의 복을 마음껏 누리게 하셨습니다. 이 땅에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복을 누릴 자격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믿는 우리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일반 은총을 누리는 이 땅의 모든 사람까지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남의 하나님이 맞지만 우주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 새끼를 바치라고 하신 것은 드리는 자들의 삶에 뭘 주시기 위함이라고요? 즐거움과 기쁨을 더하기 위함이다. 그래서 받는 자보다 주는 자가 복이 있다는 얘기가 베풀 때 하나님의 심성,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의 성품을 누릴 수가 있어요.
줄 때에 나쁜 의도를 갖고 주면 하나님하고 연결이 안 됩니다. 그런데 모든 만사를 하나님께 연결해서 줄 때, 줄 때도 참 하나님이 성령 인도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그냥 마음껏 줘도 받는 사람이 마음껏 받는 사람이 있고, 주면은 또 받는 사람이 저거 얘 주는 거야, 어떤 의도가 있는 거야, 무슨 숨은 속내가 있는 거야, 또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신기해요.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세요. 줄 때도 잘 줘야 되고, 받을 때도 잘 줘야 되고, 대할 때도 성령 인도 받아야 되고, 결국 하나님의 자녀는 모든 만사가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인도를 받아야 문제를 야기하지 아니하고 축복과 응답과 승리가 전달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핵심의 말씀이 뭐냐? 피를 모두 빼고 먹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피를 먹지 않으므로 생명의 창조주가 오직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첫태생을 드리는 것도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고, 피를 먹지 않고 피를 땅에 붓는 거는 창조 원리를 인정하면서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종을 자유하게 하고 가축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 드리는 법에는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축복으로 역사하시느냐. 모든 것을 후하게 하나님이 그걸 반영해 주셔요. 우리는 마음의 십일조도 있거든요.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바로 예배 끝나고 먹을 식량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다 아시는 분이, 머리털도 세시는 분이시고, 우리가 어떤 날 죽는 날짜까지도 다 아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의 시작이 하나님이 되고 우리의 진행이 나에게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 가운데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데, 영광 돌릴 때에 구원의 감사 가운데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로 역사해 주셨구나. 늘 이 땅에 육신을 가지고 있고 세상적인 음식도 먹고 있고 하더라도 영적인 언어, 영적인 삶, 영적인 경건함 누린 상태에서 세상적인 것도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축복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형제를 동등하게 여길 때 자신도 하나님의 성품처럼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럴 때 나 자신도 나의 인격도 하나님을 인정할 때 지킬 수가 있는 거지요. 가죽의 첫 새끼를 드리고 예배드리고 거룩한 식사에 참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계속 배워왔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가족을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뜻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삶에 복 주시고 풍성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데 주안교회 모든 성도님을 온전하게 세워가시는 분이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삶에서 날마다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이러면 결론으로 끝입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려라. 자녀는 부모의 앞모습, 뒷모습도 보지만 떨어져 있어도 부모가 행동하고 실천하고 사용하는 그 말들이 후대에게 그대로 전달됩니다. 자녀가 바쁘고 부모가 바빠서 예를 들면 일 년에 한 번 만날까 말까 한다 하더라도 영적인 세계는 연결되어져 있거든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 아브람을 선택했습니다. 왜 선택했습니까? 복의 근원 되게끔 하시려고. 근데 복의 근원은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땅의 거 축복받고 영적인 축복받는 것도 당연하지만 아브람이 있는 곳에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성경적으로 예언된 대로 오셔야 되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야 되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야 되고 모든 것이 처음부터 예언된 말씀 성취 가운데 있는데 우리 또한 하나님 역사 속에 아브람을 읽으면 아브람의 시대의 응답을 지금 누릴 수가 있고 성경 육십육 권 어떤 곳을 읽고 듣고 지키든지 하나님이 약속한 그 말씀의 응답은 지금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면서 헌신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건 구약시대 거야. 이건 아브람 거야. 이들만 그랬지 지금하고 어떻게 다 같아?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님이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읽고 듣고 지킬 때에 지금 그대로 응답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안 되니까 예수님이 살아생전 맛봤던 분들이 또 놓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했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 있다고 축복받았던 이 시몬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가게 됐잖아요. 그것도 본인이 원해서 간 게 아니고 밤에 성령께서 역사해서 고넬료 집에 가게끔 해가지고 그 다음날 갔는데 이제는 묻잖아요. 왜 고넬료 집에 가가지고 이방인 집에 가가지고 밥 먹었냐? 우리가 볼 때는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하나님의 백성이 맞다면 우리는 어디든지 가야 된다 그러는데, 아이 그때는 그랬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변명합니다. 근데 시몬 베드로가 변명할 사람이 아니잖아요. 법정에 섰는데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이 구원을 얻을 이름을 우리에게 준 적이 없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했던 사람인데 세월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난 이후에 성령 충만했던 오직의 그리스도가 그 순간 선택해서 감정으로 치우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치 맞다. 고넬료는 뭐냐, 무할례자인데 왜 그 집 가서 식사했냐. 또 변명하게 된단 말입니다. 그 전에 믿었던 신앙이 나쁘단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이 최고로 성령 충만한 하나님 자녀로 신앙생활 누려야 될 줄 압니다. 문제는 여전히 일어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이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저 또 놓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린 아이 같아서 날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하고 성령 충만이 필요하고 하나님이 일거수일투족 저를 인도해 주셔야 제가 샛길로 가지 아니하고 좋은 길로 가지 아니하고 오직의 길로 그리스도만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는 육에 속한 자가 있잖아요. 그런데 단단한 정도가 아니라 온전케 되어지고 말씀대로 배운 것을 익혔으니 이제는 현장에 살리는 축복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날마다 충만하길 바랍니다.
모든 곳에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이것을 발견하는 영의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미래는 이스라엘이 받을 더 큰 축복인데 한마디로 후대 축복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의 말씀을 담아야 되겠어요. 모든 족속 만민 땅끝까지 우리 하나님은 증인되기를 원하십니다. 이 말씀을 담으면 세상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으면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 힘으로 할 수 있습니까? 두 번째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하시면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여기서 여러분 부연 설명으로 고백해야 됩니다. 내가 가는 모든 것, 내가 하는 모든 일, 생각까지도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일로 나를 사용하신다. 내가 가는 모든 장소 만남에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으니 내가 성전이 되고 있는 현장이 성전이 될 거다. 마음껏 축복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이러면 따라오는 세 번째가 뭐냐? 능력의 손으로 주의 종된 주안교회 모든 성도들 주께서 다스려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아 주소서. 이렇게 항상 삶의 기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될 때에 세 번째 뭐냐? 모든 삶을 그리스도 안에서 인도받아야 됩니다. 이러면 그 주간주간마다 말씀이 성취되는데 어떻게 성취되느냐? 내 삶 가운데 근무할 때나 일할 때나 사람 만날 때나 문제 있을 때나 어떤 곳에 가든지 모든 것을 기도로 하나님께 연결하시길 바랍니다. 왜요? 현장에는 흑암이 있거든요. 우상이 있고요. 흑암이 있고요. 그리고 사단이 현장을 장악하고 있어요. 모든 흑암 문화가 이 속에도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 때문인 것도 있지만 우리 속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계획대로 현장을 살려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답이 나오죠. 고백이 나옵니다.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기쁨과 감사로 구별된 거룩한 삶 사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후한 사랑을 받은 자로 사랑하고 나누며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큰 마음의 그릇이 되어져서 말씀에 순종하여 탕감해주고 자유하게 하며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한 주로 역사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역사하심 위에 가장 좋은 곳으로 하나님께 드릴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